반갑습니다. 오늘은 <coughs> 지난 오월에 새로 나온 토미카 신상품을 가져와 봤습니다.
현진이하고 똑같은 사람이 없어 그런다.
자, 그럼 한번 보시겠습니다. 이걸 이 초 이상 꾹 누르고 있으면 시동이 가동돼요. 이런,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엔진을 끄고 얘도 이 초 이상 하면은 엔진이 꺼지거든요. 잘 봐요. 이렇게, 이렇게. 이런, 이런 식으로 설명서를 한번 설명을 보고 이렇게 이 초 이상 하면 엔진이 꺼지고요. 어린이도 가지고 놀기에 딱 좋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그럼 이만.